커? 극혐이야 아니면 귀여워? 어우, 쉣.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이사를 가게 되었다. 본의 아니게 칠 개월가량 만에 이사를 가게 되었다. 이사 쿨타임이 안 돌아서인지 정신적인 피로가 배로 오는 느낌이었다. 매번 이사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사람은 두 명인데 왜 짐은 한 오 인분이 나오는 건지 정말 알 수가 없는 노릇이다. 이사 전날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았던 짐 싸기를 겨우 마무리 짓고 이사갈 집 열쇠를 픽업하러 나갔다. 열쇠를 픽업한 후 때마침 근처에 정말 가보고 싶었던 로디가 있기에 가보았다. 에스텔라 셰프님 팀이 만든 이탈리안 카페인데 이 애국자의 마음에 사대주의를 불피우는 아주 요망한 곳이다. 빵에 버터랑 멸치 쪼가리 올려먹는 게 뭐라고 나의 심장을 벌렁거리게 하는지. 여튼 이 크림빵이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이날은 크림빵과 초콜릿 크루아상만 테이크아웃해서 가져갔다. 그런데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좀 이따 먹어야지 하고 실온에 놔뒀다가 크림이 살짝 맛이 간 것이다. 슬프게도 난 원래 이 빵이 요거트 크림을 쓰는 빵인가? 하고 갸웃대며 다 먹었다. 다 먹고 나서야 이 요거트가 되어버린 크림은 원래 생크림이었다는 걸 검색해서 알게 되고 이삿날 새벽에 배탈이나 장렬하게 사망하게 된다. 다행히 펩토 먹고 부활함. 이사 당일 능수능란한 이삿짐센터 선생님들의 도움으로 우리의 작은 스튜디오는 금방 비워졌다. 살 때는 열받는 일 투성이었던 것 같은데 그새 또 정들었는지 막상 떠난다니까 또 섭섭했다. 이 집의 좋았던 점은 햇빛 잘 들고 고층이라 벌레 걱정 없이 창문 열기 좋았다는 점. 그리고 헬스장 있어서 운동하는 습관 길러줘서 운동한다고 호들갑 떨 수 있게 만들어준 점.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고 이사갈 집으로 먼저 이동을 했다. 도착했더니 뒷마당에서 한 이름 모를 아름다운 새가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날 반겨주었다.
뭐야, 저 새?
짐이 도착하고 점점 옮기기 시작하면서 멘붕은 시작되었다.
사가 사람 잡아.
머릿속에 그린 예상도보다 가구들이 훨씬 컸던 것. 집에 비해 가구가 큰 건 알았지만 실제로 꽉 찬 걸 보니 어질어질했다. 그렇다고 다 갖다 버릴 수도 없고 일단 어떻게든 낑겨 넣고 우리는 무한 짐 정리를 시작했다. 아, 그리고 이번 이사하면서 나의 몸과 마음을 지탱해준 든든한 보약 하나 소개한다. 바로 이 빵집의 와플. 우리가 일반 생각하는 와플과 달리 신발 밑창처럼 납작하게 구워낸 와플 사이에 버터크림을 샌드한 형태이다. 처음에 먹었을 땐 너무 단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냉장고에 넣어뒀다 커피랑 같이 먹으니까 이게 아주 미친놈이다. 두 가지 맛이 있는데 브라운 슈가 맛은 설탕이 많이 씹히고 바닐라 슈가는 설탕이 별로 안 씹혔다. 브라운 슈가가 좀 더 달달한 느낌이다. 둘 다 맛있다. 얼마나 맛있냐면 이사가서 매장 멀어진 게 다행일 정도. 빨리 이사 안 갔으면 저걸로 bulk up 했을 듯. 여튼 이삿날 힘들어서 죽을 뻔했는데 이거 한 박스 먹고 기운 차렸다. 사실 이사 들어오고 첫 주 나는 좀 우울했다. 이사 들어오자마자 바퀴벌레 출몰에 뒷마당엔 쥐똥 한가득, 그리고 짜잘하게 고칠 건 왜 이렇게 또 많은지. 동네도 낯설고 이 집에서 해피하게 오래 살 수 있을지 매우 걱정이 되었다. 근데 뭐 어쩌겠어. 못 살겠음 살만하게 만들어야지. 본격적으로 집 보수와 꾸미기를 시작했다. 아웃도어엔 가장 먼저 찌새끼들 퇴치하기 위해서 청소를 하고 페퍼민트 스프레이를 뿌렸다. 하지만 페퍼민트 스프레이 두 통 산 우리를 농락하듯이 라따뚜이들은 매일같이 우리 뒷마당을 화장실로 사용했고 현재까지도 제이는 얘네랑 화학전쟁 중이다. 뒷마당에 큰 나무가 있는데 짜잘한 잎이 많이 떨어져서 좀 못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캐노피를 설치했다. 바베큐 그릴이랑 캠핑 의자도 채워 넣었다. 모기가 너무 많아서 모기장도 설치하고 모기 스프레이도 구비했다.
짜잔.
그리고 내 오랜 로망이었던 미니 허브가든을 만들었다. 자주 쓰진 않지만 어쩌다 한번 필요할 때 사기 아까운 허브들 위주로 심어보았다.
넘보지 마라.
이 microplane으로. 이게 없다면 하나씩 장만하세요. 이게 있으면 굉장히 뭔가 프로페셔널해 보이거든요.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마늘을 지금 거의 장아찌가 되기 직전인 적당량. 네. 네. 뭐야. 이만큼. Sourdough 홀. 홀리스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Oh shit. Oh shit. <laughs> 짜잔. 반쪽 같죠? 갈가네브러스. 좀. 네. 갑자기 레스토랑 음식이 되어버렸죠? 네. 짜잔. 음.
집 안은 일단 보이는 틈들을 막아준 이후로 바퀴벌레가 거의 안 보이게 되었지만 아주 간간이 나오고 있어서 매일같이 선전포고를 하고 있다.
바퀴야 나와라. 뒤지고 싶으면.
아무리 청소해도 안 닦이는 화장실 타일 줄 부분은 요 그라우펜이라는 게 있길래 이걸로 칠해주었다.
그렇펜. 이런 거는 때가 오래돼서 닦아도 안 지워지더라고요. 응. 응.
이거 맞아? 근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멈출 수 없어. 이렇게 멈추면 더 이상해.
요랬던 타일이 이렇게 변했다. 원래 덩그러니 있던 전자레인지를 제자리에 넣어주기 위해 lumber shop에서 나무를 사와 선반도 제작해주고 요즘 빠진 Etsy에서 이것저것 꾸밀 소품들을 구매해 집을 꾸몄다. 커튼으로 사용하려고 구매한 빈티지 프랑스 원단. 살짝 밋밋한 것 같아서 같은 스토어에서 구매한 테이블 매트를 꿰매서 달아주었다.
제가 지금 위에는 다 연결을 해놨거든요. 근데 여기 실 라인을 보니까 어? 이거 뭐야? 설마 앞뒤가 있는 건가? 하고 봤더니 뒤편이었음. 다시 하자, 다시. 짜잔. 아니 근데 왜 다렸는데
집이 매우 어두운 편이어서 Etsy에서 귀여운 빈티지 조명도 구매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아 이렇게. 아!
Etsy에서 구매할 때 주의! 끝에 플러그가 없을 수 있음. 괜찮아, 달아주면 되지. 중요한 건 귀엽냐 안 귀엽냐라고. 근처 조명 가게에 가져가서 스위치와 플러그를 달았다. 귀여워. 이 테이블 조명도 Etsy에서 구매한 것. Etsy에서 구매할 때 주의할 점. 플러그 전압 안 맞을 수 있음. 괜찮아, 돼지코 끼면 되지. 처음엔 돼지코 연결해도 안 돼서 조명가게 또 가야 되나 싶었는데 그냥 전구가 없는 거였다.
안 되잖아! 다행입니다. 전구가 없는 거였어, 전구가.
짜자잔! So cute! 플리마켓에서 짜잘하게 사온 것들도 여기저기 꾸며주고 나니 뭔가 집이 살만해진 것 같아 기분이 좀 나아졌다. 이 동네도 아싸인 나에게 너무 힙한 느낌이었는데 조금씩 돌아다니다 보니 익숙해지고 정들어가는 것 같다. 진짜 맛있는 아이스크림 가게도 있고 유명한 베이글 가게도 있다.
눌러줘야 돼.
집 근처에 맛집 짱 많은데 이사에 돈 많이 써서 당분간 자제해야 함. 최근엔 옆집 이웃사촌과 인사도 했다.
야옹아.
야옹. 안녕.
이렇게 조금씩 이 집에 마음 붙여가고 있다. 앞으로도 즐겁게 살아봐야지.